안녕하세요. David 오 분 영어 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중학교 이 학년 그 미래엔 오 단원, 오 단원 선생님이랑 이제 본문 어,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문장, 네 문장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오 단원은 이제 어느 정도 줄거리를 안다고 하고 선생님이랑은 이제 마지막 마무리 어, 꼭 시험에 나오는 문장. 이 문장 선생님이 그 물론 이제 본문은 다 중요하지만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네 문장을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마무리한다 생각하고 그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줄거리를 안다 생각하고 선생님이 이제 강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본문을 아직 어, 안 본 사람들은 줄거리 한번 본문 읽어보고 그래야지 이제 그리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들어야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오 단원은 이제 문법이 접속사 if, 만약 뭐뭐라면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if랑 어, 원급 비교, as as, 원급 비교가 문법이기 때문에 어, 그 문법 위주로 선생님이 이제 문장을 뽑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안다고 가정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투란도트 오 단원은 이제 투란도트 얘기죠. 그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제 중국의 이제 어떤 그 공주인데 되게 이제 아름답지만 차가운 공주다. 그래서 자기랑 이제 결혼하고 싶은 왕자한테 이제 수, 왕자들한테 수수께끼를 내는데 어, 다 못 맞추죠. 다 못 맞추는데 이제 실패하면은 이제 죽어야 된다 그러고 그래서 되게 차갑다 이거지. 근데 어, 어떤 이제 왕자가 거꾸로 이제 공주한테, 투란도트 공주한테 수수께끼를 내죠. 그래서 이제 투란도트 그 그런 이제 오페라, 오페라 내용이에요, 투란도트가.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 You will appreciate it better if you know the story. 자, 그래서 이제 본문에 나온 이제 문장인데, 어, 당신은 appreciate. 이게 이제 중요한 단어예요. appreciate. 당신은 이제 감상, 음, 감상할 것이다. 그래서 appreciate가 첫 번째로 이제 우리 본문에 나온 것처럼 어떤 예술을 감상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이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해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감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감사하다. 누구누구에게 감사하다. 그래서 이 appreciate는 이제 뜻이 세 개인데 우리 본문에서는 이제 감상하다라는 뜻이죠. 예술을. 그래서 너는 감상할 것이다. 그것을 better. better는 이제 다 알다시피 이제 good. 좋은의 이제 형용사의 비교급이죠. 비교급. 그래서 더 잘, 더 잘, 아, 이해할 것이다. 여기서는 이제 well, 부사, well도 마찬가지로 이제 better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이제 well, 부사겠죠, 부사. 그래서 더 잘 이해할 건데, 자, 여, 이게, 이게 if가 이제 중요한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주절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부사절.
부사절. 절이라는 건 이제 주어 동사를 이제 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뒤에 나온 이제 이 주어 동사, 이 절이 you 주어고 know가 이제 동사니까 이 뒤에 나온 절이 부사처럼 쓰였다 이거죠. 부사. 부사라는 거는 이제 문장 전체를 꾸며주잖아요, 부사가. 그래서 앞에 있는 문장을 꾸며주는 거예요. 너가 그것을 더 잘 이해할 것인데 만약에 어떻게 하면 조건을 거는 거죠. 만약에 만약 뭐뭐라면이잖아요. if는 만약 뭐뭐라면, 만약에 너가 어, 그 스토리, 투란도트의 그 이야기, 줄거리를 안다면 이렇게 어, 조건을 다는 거예요. 조건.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이란 조건, 이런 걸 이제 조건이라고 그래요. 조건을 건다 이거죠. 그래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래서 부사절이고 여기서 앞에는 주절이고, 그러니까 한 문장에 절이 두 개죠. 지금 앞에 주절, 주인공절, 주절, 그다음 뒤에가 부사절이다. 그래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if가 이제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건 다 알고 이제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만약 너가 그 이야기를 안다면, 그래서 이제 원래는 시제가 미래를 써야 되잖아요. 앞으로 이제 조건을 나타내니까. 그래서 원래는 will know를 써야 되는데 부사절에서는 어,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여기 know, 현재형을 쓴 거예요. know. 이게 이제 동사 원형이 아니라 현재이기 때문에 know를 쓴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you가 아니라 만약에 삼인칭 단수 he다. 그러면은 현재형이기 때문에 knows, s까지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will know는 안 되고 현재형 know를 써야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문장. Turandot, a Chinese princess, is a woman of great beauty, but she is as cold as ice. 자, 그래서 이제 주인공 투란도트가 나오는데 일단 이 콤마가 이제 동격. 동격이라는 건 이제 수학으로 좀 는, 같다 이거죠. 그래서 투란도트가 누군지를 이제 설명해 주는 건데 Chinese princess, 그 중국 공주죠, 투란도트가. 그래서 이제 중국인 공주인데 그녀가 이제 여잔데, a woman, 여잔데 of great beauty. 자, 이게 뭐냐면 of 다음에 이렇게 추상명사, of 다음에 이렇게 추상명사가 오면 어, 형용사처럼 쓰여요. 형용사. 그래서 뭐뭐의 또는 뭐뭐를 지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beauty, 우리가 이제 아름다운이 원래 beautiful이잖아요. Beautiful. Beautiful인데 이제 이거는 형용사인데 이거의 추상명사니까 이제 아름다움 또는 뭐 미 이런 이제 눈에 안 보이는 아름다움이나 미 이런 거는 이제 추상명사라고 그래요. 눈에 안 보이는 거. 그래서 추상명사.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어, 뒤에 이제 명사가 오죠, 명사. 그래서 여기 of 다음에 beauty 명사가 와야 되고, great은 뭐냐면 이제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어, 형용사니까 굉장한 아름다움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아름다움을 지닌 여자다 이거죠. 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하죠. 그녀는 어, is as cold as ice. 자, 이게 이제 원급 비교. as as. as as는 이제 뒤에 있는 것만큼 뭐뭐뭐한. 그래서 이제 같다 이거죠. 같다. 그래서 그녀는 얼음, 얼음만큼 cold. Cold가 이제 형용사로 이제 그 차가운이라는 뜻이 있죠. 얼음이 이제 차가우니까 그래서 얼음만큼 차갑다 이거죠. 그래서 as as 사이에는 형용사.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고 이제 부사가 올 때도 있어요. 부사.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이게 중요한 거죠. 원급. 원급이 뭐냐면 이제 원래 모양이다 이거예요. 원래 모양. 그래서 어, 비교급도 아니고 최상급도 아니고 그래서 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 아니라 원래급, 원래 모양을 써준다. 여기는 이제 왜 형용사냐? 형용사를 넣어야 되는 거는 이제 보어로 쓰여니까 보어로 보충해 주는 거야. is. 어, is는 이제 뭐뭐이다. 뒤에 이제 주격 보어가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 보어를 할 수 그 쓸 수 있는 형용사가 와야 돼요. 형용사. 여기다가 부사를 쓰면 안 되죠. 왜냐면 여기가 이제 그 이형식 동사니까 어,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이거 as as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려면 선생님 강의 영상을 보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삼 번 문장, 중요한 문장. 자, any prince who wants to marry her must answer three riddles. 그래서 이제 아까도 잠깐 설명했듯이 공주가 이제 투란도트 공주가 이제 왕자들한테 수수께끼를 내는데 그녀랑 결혼하고 싶은, 그녀랑 이제 결혼하기를 원하는 어떠한 any, any prince, 어떠한 왕자들도 어, must 그 해야 한다. 세 가지 수수께끼를 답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who 여기서부터 이제 marry her 여기까지가 이제 관계사절이죠. 관계사절. 관계대명사절은 이제 형용사절이죠. 형용사절. 어, 절. 절이 아까 뭐라 그랬죠? 주어 동사. 그래서 이제 관계대명사 절이 이제 앞에 있는 이제 prince를 이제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예요. 형용사 절이기 때문에. 그래서 who는 어, 관계대명사인데 이제 뒤에 동사, 관계대명사 뒤에 이렇게 동사가 오면 주격이죠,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여러분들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관계대명사 약하면 선생님 그 강의 영상 찾아보세요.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제 어떠, any prince니까 이제 prince는 이제 왕자죠. 그래서 어, 그녀랑 marry, 결혼하기를 원하는 어떠한 왕자들. 이게 이제 전체 주어고 이게 이제 문장 전체 동사죠. 그래서 이 여기서 선생님이 여기 괄호 친 거는 문장의 전체 주어인 어, 어떠한 이제 왕자들을 이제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any는 단수명사 다음에 이렇게 단수 동사 뒤에 s까지 꼭 붙여줘야 됩니다. want 다음에, 왜냐면 단수명사기 때문에 S까지 붙여주고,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니까 아까 잠깐 얘기 안 했는데 사람이니까 who 대신에 이제 that도 되죠. That. 우리 관계대명사 다 배웠죠? That. Which는 안 돼. Which는 앞에가 이제 왕자니까 which는 안 되고 that만 된다. 그래서 who랑 that. 그 다음에 또 가끔 나오는 게 이제 marry. Marry가 이제 결혼하다인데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그래서 marry 다음에는 이제 with가 올 것 같잖아요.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그래서 marry with her 이럴 것 같은데 marry는 타동사기 때문에 타동사기 때문에 어, 뒤에 목적어가 바로 와야 돼요. 목적어. 그래서 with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marry her 이것도 외워줘야 돼요. Marry her. Marry with her 하면 안 된다. 타동사라는 건 이 타자가 이제 남타자라 그래가지고 다른 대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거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지금 하기엔 또 너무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게 marry는 타동사기 때문에 어, 목적어 바로 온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 She says to everyone, no one will go to sleep until someone finds out his name. 그래서 이제 그녀가 어 <clears throat> everyone 그 자기네들 이제 신하에게죠. 신하에게 이제 어 말하기 말해 말한대요. 신하들한테 말했는데 뭐라고 말했냐? 이제 공주가 no one, 자, 아무도 잠들 수 없다 이거지. 아무도. 그래서 no one은 일단 아무도 이 안에 이제 부정이 들어간 거니까 뭐 아무도 뭐뭐 안 아무도 잘 수 없다. 언제까지? Until. Until은 이제 뭐뭐 할 때까지거든요. 뭐뭐 할 때까지. 그래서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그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 이제 someone 주어 접속사 다음에는 아까 if처럼 if도 접속사였잖아요. 조건을 나타내는 얘는 시간을 나타내. 시간. 뭐 할 때까지니까 시간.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그래서 주어 until 다음에 someone, 주어 다음에 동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부사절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도 현재 시제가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요. 미래를 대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someone은 삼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뒤에 find 뒤에 s, 요 s가 중요한 거예요. S. Find out은 이제 알아내다죠. 알아내다. 그래서 그의 이름, 요 그 뭐야, 공주한테 거꾸로 이제 자기 이름 맞추라고 왕자가 수수께끼 냈잖아요. 그래서 그의 그 왕자의 이름을 알아낼 때까지 알아낼 때까지 어, 아무도 자러 갈 수 없다. 그러니까 공주가 이제 이렇게 그 차가운 얼음같이 차가운 투란도트가 어, 어떻게 보면 명령을 한 거죠. 그래서 until은 어, 뭐뭐 할 때까지고 어, 뒤에 주어 동사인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어, s, find s까지 어, 꼭 붙여줘야 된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물론 이제 본문을 다 알아야 되지만 선생님이랑 이제 중요한 거 꼭 알아야 되는 거 우선순위 네 문장 선생님이랑 알아봤, 알아봤습니다. 이 문장은 어, 선생님이랑 본 이 네 문장은 시험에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거- 뭐 거의 뭐 암기하다시피 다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장은 꼭 외우시고 나머지 문장들도 당연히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고 혹시 뭐 질문할 거 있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 댓글 달면은 언제든지 피드백 해드리니까 어, 비- 댓글 잘 이용해 주세요. 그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랑 이제 오늘 또 공부해 주셔서 고맙고 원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그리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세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서 틀린 거 체크한 다음에 오답노트 꼭 하시고 어, 반복 틀린 걸 많이 보시면은 어, 아마 이번 시험 잘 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만납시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안녕.